여덟 번째 유전자 키, 평범함에서 절묘함으로. 여덟 번째 선물 스타일은 단순히 꿈을 꾸기보다 실제로 꿈을 발현시키는 일에 대한 것입니다. 이 선물이 디엔에이 안에서 풀려나면 당신은 갑자기 무엇이든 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창조성의 힘이 당신의 영혼과 차단되었던 채널과 기회를 자유롭게 풀어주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천재의 힘입니다. 여덟 번째 유전자키 선물 스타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덟 번째 유전자키 육 번 라인의 날입니다. 강렬한 레드이기도 시원한 블루이기도 한 다양한 컬러를 자유자재로 바꾸는 팔색조가 되고픈 미나리입니다. 여덟 번째 유전자키 선물 스타일을 읽으면서 저는 다양하게 빛나는 무지갯빛 오팔이 떠올랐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만의 컬러를 가지고 태어나지만 가족의 규범, 학교, 사회, 결혼 생활을 통해 자신의 컬러를 점차 잊고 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평범하고 싶었습니다. 평범하지 않은 행동과 튀는 말로 할머님, 부모, 친척들은 별나다, 외계인인가 등으로 저를 판단했습니다. 학교에서 잘 배워 착하고 참한 여자가 돼서 사랑받아. 너 하고픈 대로 하면 아무도 널 예뻐해주지 않아. 여자답지 못한 행동을 할 때마다 지적질의 잔소리를 엄청 들었습니다.
저란 사람이 지극히 평범하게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죠. 초중고를 졸업할 때까지 말 잘 듣고 그저 착한 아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평범하면 사랑받는 줄 알았지만 한 번씩 가슴속 깊은 곳에서는 욕망이 솟구칩니다. 평범한 아이로 보이기 위해 통제와 절제를 하고 완벽하지 않으면서 완벽한 모습으로 보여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착한 아이가 돼도 내가 원하는 것을 듬뿍 주지는 않았거든요. 이따금 반응한 돌출 행동과 일탈로 잠시 동안 저의 숨구멍이 돼주었던 저 기억 단편들이 뭉게뭉게 떠오릅니다. 노래로, 운동으로, 그림으로 가끔 독창적인 표현을 하며 꿈틀대는 저에게 선생님과 주변 어른들은 그때야 칭찬을 해주셨어요. 뭘 가르쳐 준 적도 없는데 참 잘한다고 하시면서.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가슴 속에 담긴 무언가를 몰입하여 마구 쏟아내면 잘 표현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반평생을 살아오다 어느 날 진키를 만나 내가 얼마나 사랑에 목말라 했는지, 사랑받기 위해 어리석은 선택을 했었는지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물의 고리 팔 번 평범함과 이 번의 어긋남 그림자 속에서 저는 제 방향을 조금씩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번은 제 광의의 키라 그 어긋남 속에서 저만의 독특한 개성으로 가야 할 나침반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실패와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더 이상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아도 되는 저만의 색깔을 찾아 떠나라며 골든패스 여행길의 길라잡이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비너스 시퀀스 골든패스 여정이 더 기대됩니다. 제가 살아온 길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진키 네트워크 안에 있는 교수님, 도반님들, 카드뉴스를 듣는 여러분도 각자 가진 스타일로 지금 여기 모여있다 생각됩니다. 당신 자신의 스타일을 찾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걱정할 필요 없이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라 합니다. 그것이 천재의 힘입니다. 평범함 속에서 지니어스는 다양성, 특별한 독창적인 것으로 개인을 뛰어넘는 더 높은 영역으로부터 내려오는 의도를 전달하는 것이라 러드는 말합니다.
요즘 아이들은 저희 때와 달라 영재, 천재들이 종종 두각을 드러냅니다. 저는 영재 발굴단 프로그램을 좋아했는데요. 그 취지를 이어 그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유튜브를 보며 결국 그 아이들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마음껏 자유롭게 표현하여 드러날 때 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유로운 영혼의 천재들이 탄생하고 있는 거죠. 여덟 번째 선물 스타일은 자신만의 개성이 천재성으로 세상을 물들이는 것이라 여겨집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컬러로 이 세상을 물들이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활력 넘치는 오렌지 컬러 포인트와 상큼한 오렌지 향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파이팅! 사랑합니다.